경매로 취득한 부동산에 세입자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네. 요즘 경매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경매로 부동산을 취득했는데 여기 이제 임차인인 경우에 어, 그 자기의 재산권을 행사하는데 이제 제약이 가기 때문에 많이 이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먼저 우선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를 좀 살펴봐야 합니다. 임차인이 대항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그 선순위 저당권에 의해서 경매가 실행돼서 이제 선순위 저당권이 소멸되면서 후속 이제 임차인의 그런 대항력도 같이 소멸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임차인의 이제 대항력이 사라졌기 때문에 어, 나가야 되는 경우인데 순수히 나가지 않죠. 그래서 임의로 나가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임의로 나가는 게 협상이 안 됐다 그러면은 인도명령 신청을 통해서 집행권원을 획득하고 이 획득한 집행권원으로 강제집행을 실시하면 됩니다. 근데 이 인도명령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이제 또 조건이 안 맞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건물 명도 소송을 통해서 집행권원을 획득하고 강제집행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는데 그 대항력을 가지고 있는 임차인의 경우에는 어, 건물을 매수한 경우에 이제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게 되는 것이니까 여전히 이제 임차인에 대해서 보증금 반환 의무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매각 대금에서 그런 보증금을 감안해서 이제 매각 대금을 썼기 때문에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물건에 대해서 최전에 경매 최전에 매각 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이제 임차인의 존재 유무, 그리고 그 임차 보증금의 금액, 그리고 이런 대항력 유무 등을 좀 살펴가지고 어, 물건을 산 다음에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탐나는 물건이 있다면은 꼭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